진짜 생각나네. 엘에이 공연도 되게 잘 됐거든요, 저희가.
어.
와, 무섭다, 무섭다.
와, 포스 봐. 와, 포스 봐.
와, 무섭다. 말 한마디 못. 와.
절대 말 못 걸어.
귀엽지? 당신이 이때 나 좋아가지고.
그치, 그치. 이때 이제 좋아했죠.
어, 이때는 너무 또 이쁘네.
집안은 진짜 정말.
머리 이렇게.
그때는 그냥 좋았죠. 그냥 좋았죠.
아, 솔직하게 해.
뭐, 뭐 여자로서 좋은 그게 아니라 그냥 좋았죠.
무서웠대요.
네.
어.
뭐 그 희한한 가죽 오버, 오버핏 자켓, 가죽 점퍼를 이렇게 입고 나와가지고 막.
유행이었다고.
<laughs>
그래서 제가 약간 가죽 오버핏 자켓을 입고.
무서웠다고 하셨는데 언제부터 그럼 좋아하는 마음?
아, 근데 그 이 좋아한다라는 마음이 처음에 그냥 아는 누나 동생으로 그런 시간을 항상 보내다가 이제 그런 일이 벌어졌고 사건이 이제 벌어졌고.
아니, 지금 말씀하신 거는 언제 좋아하게 됐냐고.
예.
아니, 여기서 얘기해봐봐.
아, 아니 근데 근데 뭐 어떤 계기가 아니야.
그러니까 어떤 행동과 뭐 어떤 옷차림과 뭐 어떤 향기를 뿜어가지고 갑자기 확 여자로 보이고 이런 게 있었을 거 아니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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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당신이 어떤 옷차림 어떤 향기로 탁 그 여자를 보일 정도 사람은 아니었지. 아니 당신이 어떤 옷차림 어떤 향기로 탁 그 여자를 보일 정도 사람은 아니고 무서웠어요 어쨌든.
있었을 거 아니에요.
<laughs> 그냥 무서웠어. 당신 무서웠어.
아, 무섭단 말만 계속해.
결국은 무섭다는 얘기만 하고 끝난 것 같은데 지금.